강남구가 모범적으로 세금을 납부한 성실납세자 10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 올해 표창 수여 대상은 김광원 씨와 한경자 씨 등 개인 4명과 대한예수교 장로회 청운교회 등 단체 1곳, 그리고 학교법인 한국전력학원 등 법인 5곳입니다. 이들 개인과 법인이 지난해 납부한 구세는 모두 합쳐 31억 원에 달합니다. 특히 올해 유공납세자 개인 부문에는 배우 고소영 씨도 포함된 가운데 고 씨는 평소 자녀들과 나무 심기와 연탄 배달 등 사회공헌활동도 펼쳐왔다고 강남구는 설명했습니다. 강남구의 유공납세자 선발 조건은 강남구에 주소를 둔 개인과 법인으로 최근 10년간 체납이 없고 지난해 납세액이 개인 및 단체는 1,000만 원 이상, 법인은 5천만 원 이상인 곳을 대상으로 강남구 지방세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선정됩니다.